안녕하세요. 말씀을 굽는 시간의 오일규 목사입니다. 네, 오늘 이 아침에도 말굽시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열왕기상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나누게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십칠 절은요, 이 일 후에 라고 시작을 하죠. 이 일, 어떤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앞에 어떤 일이 있고 나서 오늘 이 십칠 절부터 이어진 이 사건이 있었던 것이죠. 그럼 앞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해야 하거든요. 어떤 일이 있었는가? 어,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사르밧으로 가서 과부에게 음식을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사르밧으로 간 엘리야가 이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그 과부를 만났는데 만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손에 떡 한 조각을 가져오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이 사르밧 과부에게는 떡이 없는 겁니다. 대신에 뭐가 있냐면 이 사람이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 있는 것이 다였는데 이 과부의 이 여인의 상태는 어떤 상태였냐면 이게 마지막으로 남은 이 가루와 이 기름 조금 가지고 음, 음식을 만들어서 자기 아들은 같이 먹고 난 다음에 굶어 죽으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절망적인 상황이죠. 왜 이런 절망적인 상황이 일어났는가? 이 배경이 또 이 십칠 장 일 절에 나타나 있는데 엘리야가 가뭄을 선포하거든요. 엘리야가 이제 자기가 얘기하기 전까지 이 비가 내리지 않겠, 않을 거다라는 그 선포를 딱 해버리는 그 가뭄에 대한 선포로 인해서 이 가뭄이 오게 되겠죠. 하나님 사람이 얘기했으니까. 그 가뭄 때문에 지금 요 사태가 벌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가뭄이라는 그 절망적인 상황이 사르밧 가운데에도 그 영향이 미쳤던 것이죠. 그래서 이 절망 속에 있는 과부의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지 않으시고 엘리야를 이 과부에게 보내시는 것이죠. 뭐 엘리야를 위한 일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그런데 이 과부는 이 엘리야를 만났을 때 사실 엘리야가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에서 엘리야가 약속을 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걸로 나에게 떡 한, 그거를 작은 떡 하나를 줘라. 그러면은 그, 그 통에 그게 마르지 않고 없어지지 않는다. 이 약속을 하는데 이게 이제 사기인지 뭔지 알게 뭐예요. 그 다 가뭄이 있어가지고 자기도 이제 이 마지막 남은 음식 해가지고 먹고 죽으려고 하는 판국에. 근데 이 과부가 엘리야가 얘기하는 걸 듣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마지막 남은 것으로 음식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사람을 대접하는 것이죠. 그리고 엘리야의 예언처럼, 엘리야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과부의 가진 가루와 기름이 끊어지질 않게 되고, 그로 인해서 엘리야와 이 여인 그리고 여인의 아들이 어, 굶지 않고 생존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어, 바로 그 사건, 그 일 후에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또 다른 사건이 펼쳐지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 일, 그러니까 오늘 지금 이제 저희가 나누려고 하는 이 본문의 사건 이전에 생긴 그 일은 어떤 일입니까? 기쁨과 감사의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일이죠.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건져주신 겁니다. 공급해 주신 거고, 어, 하나님께서 배려하시고 하나님의 그 역사를 보여주신 사건이죠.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 과부와 아들은 살 수 있는 양식을 얻게 된 것이고, 이 도망 다니던 엘리야는 쉴 곳과 음식을 얻게 된 겁니다. 그렇죠. 이것만 보면은 아, 모든 것이 다 너무 좋은 상황이에요. 그런데 인간의 인생이라는 것이, 사람의 일이라는 것이 그렇게 쉽게만은 흘러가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그 가운데 그냥 평탄하게 그냥 잘 지내고 이렇게 끝났다 이렇게 나오면 다 좋을 텐데, 그게 아니라 오늘 이 일은 뭐냐면 그 뭐냐 그 이전에 있었던 일 다음에 있는 이제 오늘의 이 일은 뭐냐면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병이 드는 겁니다. 근데 그 병이 들어가지고 한참 앓다가 어, 낫게 돼가지고 일어난 게 아니고 그 병 때문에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 거예요. 죽은 거죠. 어, 여러분, 절망이 임하게 될 때 그때 사람은 사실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가 없거든요. 오늘 사르밧 과부 이 여인에게 아들은 사실은 그냥 평범한 아들이 아니에요. 이 사람이 살아 숨쉬는 생존의 이유이죠. 삶에 존재하게 되는 이유? 뭐 그런 거거든요. 어마어마한 의미를 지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은 부르짖습니다. 십팔 절의 고백. 이 여인의 이 부르짖음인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지금 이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 벌어진 겁니다. 엘리야가 와서 한 일은 사실 엘리야는 억울하죠. 왜냐면 그 사람이 와서 지금 이 가정 가운데 한 일은 뭐냐면 먹고 살 수 있게 해준 거예요. 그죠? 엘리야가 와서 그 여인의 가루와 기름이 다 닳지가 않았던 거거든요. 영원히 계속 이 가뭄 끝날 때까지 계속 이렇게 나타났던 건데, 엘리야가 오지 않았더라도 딱 보면은 이 여인이 결국에 만나는 그 순간도 마지막 만찬을 준비하고 있었잖아요. 결국에는 죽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자면 엘리야 때문에 그나마 살게 된 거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이 여인은 앞의 상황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겁니다. 생각할 수 없어요. 왜? 그냥 지금 이 아들이 죽었다는 충격이 너무 큰 거예요. 그 이 아들이 죽은 것으로 인해 여인이 그래서 엘리야를 원망합니다. 내 아들 죽게 하려고 당신이 어? 내게 온 거냐는 거예요. 당신이 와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어? 우리 집에 좋은 일이 생겨야 되는데 당신이 와가지고 지금 내 아들 죽게 된 거다. 야, 이게 그 실제 이 여인이 마음속으로는 그렇게 확신하고 얘기하는 건지는 알 수 없지만, 야, 너무 큰 고통이 왔기 때문에 지금 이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해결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바로 죽음이라는 것, 사망이라는 것, 그것이 이 여인에게 찾아온 것이죠. 여러분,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것이. 어, 이 사망이라는 것은요, 인간 삶의 본질적인 문제인 겁니다. 인간은 죽음의 문제를 벗어날 수가 없고요. 살아감에 있어서 경험하게 되는 여러 사태들 가운데에 죄, 그리고 이 죄로 인해 오는 사망이라는 것을 벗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살펴보면 이 죄의 영향은 결국에 우리 가운데 그 죄책을 느끼게 하는 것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어, 이 죽음 앞에 여인이 결국에 그래서 십팔 절에 갑자기 좀 뜬금없지 않나요? 뜬금없지 않아요? 왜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왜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기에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뭐냐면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내 아들을 죽게 했냐, 그러려고 당신이 내게 왔냐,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뜬금없이 자기 죄를 얘기해요. 이게 뭐냐면은 그런 거거든요. 이 당시 사람들의 생각을 알 수 있는 건데, 이 당시 사람들은요, 그 커다란 사건이 터졌을 때에 그 일을, 아, 내가 죄 지어가지고 내가, 내가 여태까지 저지른 죄 때문에 지금 이 일이 일어났다. 이 죄랑 연결하는 어떤 사고방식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들의 죽음 앞에 여인은 자신의 죄를 떠올리고 이 상황 가운데 얘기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왜냐면 그 당시에 문화가 그랬으니까. 그리고 이게 좀 요즘 시대를 사는 사람들, 요즘 시대뿐만 아니라 그냥 인간 세상 가운데 좀 만연한 생각의 방식이에요. 어, 주일 예배에 우리가 나가지 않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지내다가 길을 가다가 이렇게 갑자기 다리를 다쳤어요. 그럼 무슨 생각할까요? 어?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어쩔 수 없어가지고 주일 예배를 참석을 못했는데 다리를 다치는 일이 발생하면, 아, 나 벌 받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게 사실은 복음적인 건 아니거든요. 어, 예배를 지켜야죠. <laughs> 근데 그게 복음적인 생각은 아니에요. 그 사르밧 과부는 지금 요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좀 비슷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아들의 죽음을 나의 죄값이구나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 무속신앙, 무당, 뭐 이런 거, 점치는 거, 뭐 이런 것도 사실은 이런 죄책을 이용해서 원하는 거 얻는 겁니다. 어, 당신의 남편이 당신의 가족에게 어떤 문제가 일어나는 것에 원인이 있지 않겠냐라는 거거든요. 원인이 있지 않겠냐. 어, 다, 뭐 그래가지고 그 원인을 찾아서 얘기해 주는데 이런 거죠. 당신의 조상신이, 당신의 운세가 그렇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당신의 운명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뭐 역마살이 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홉수다, 뭐 이렇게. 재수가 온 붙어가지고 너한테 지금 그런 일이 일어난 거야. 그렇게 막 얘기하는 거야. 그럼 어, 어 그러면 이거 그 얘기를 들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부적을 쓰고 굿을 해가지고 귀신의 힘을 빌려가지고 신의 힘을 빌려가지고 이 일을 해결해야 된다. 맞을까요? 그 일의 궁극적인 원인은 다른 게 아니고 인간의 죄, 그리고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사망의 영향 아래 우리가 있기 때문에 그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거를 이렇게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라는 것은 사망이라는 끝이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는 본질적으로 인생을 풀어내는 그 부분에 있어서 이런저런 쇠사슬 가운데 얽매여 있는 겁니다. 붙잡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있는 그대로 객관적으로 딱 이걸 보고 받아들이는 거를 잘 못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뭔가에 붙잡혀 있어요.
끊임없이 뭔가에 사로잡혀 있어요. 예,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우리 눈에 비늘이 씌어진 것과 같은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선글라스를 꼈는데 검정색 선글라스가 있어가지고 다 시꺼멓게 보이는 건 똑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인간은 이 사망의 영향력 아래에 정상적 판단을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무언가 다른 어, 이 일의 원인이 있을 거야. 나의 어떤 뭐, 뭐 잘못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일이 일어난 거야. 뭐 이렇게 저렇게 계속 붙잡혀 있다는 거죠. 우리가 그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실들로 인해서 계속 이렇게 붙잡혀 있어가지고 마치 어떤 거냐면 그 어, 걸리버 여행기에 걸리버가 소인국에 갔는데 딱 눈을 떠서 보니까 소인들이 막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밧줄로 자기를 묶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는데 누워가지고 움직이려고 하다 보니까 어? 묶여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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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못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가 죄와 사망 가운데 사단의 어떤 영향 가운데 붙잡혀 있는 존재라는 것이죠. 인간이라는 것이. 어, 이게 바로 이 여인의 상태입니다. 이 여인이 어떤 사람인가요? 이방의 여인이죠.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르밧 땅의 과부인 겁니다. 어, 이 여인의 상태. 그리고 이것은 동시에 세상을 살아가는 일반적인 사람, 인간들의 모습이고요. 하나님이 없이 살 때 우리 속에 나타나는 죄의 영향인 겁니다. 지금 오늘 보고 있는 이 사건이. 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과부의 죽은 아들을 하나님께서 살려주십니다. 이것은 무엇을 나타낸 거냐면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주는 사건이죠. 이십삼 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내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오늘 아이를 잃은 과부에게 이것이 가장 소망하는 복음이 들려진 사건이죠. 복된 소식이 되는 겁니다. 이 과부에게 아들이 다시 살아났다는 것보다 더 기쁜 소식은 존재하지 않죠. 그런 것처럼 여러분, 우리들에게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죄 가운데서 건져내셨다라는 그것은 복음, 가장 복, 복된 우리 가운데 기대하는 소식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내 사르밧 과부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 아들을 살려주신 것처럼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사 원래 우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데 생명을 주신 그 얻게 하신 그 일을 우리에게 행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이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네요. <laughs> 어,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우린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살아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십사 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그 아들이 살아난 그 다음에서야 이 여인에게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이제야 라고 할 때 이 단어가 아타제라는 단어인데요. 아타라는 단어와 제라는 단어가 결합된 어, 단어입니다. 원어를 보면 그런데 이게 뜻을 해석하면 이래요. 이제 이것으로 내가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걸 알겠다. 그리고 당신의 입에 나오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알겠다 라고 고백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제 이것으로. 이 일을 경험했기 때문에 이 여인에게 믿음의 고백이 생기게 된 것이고 그 여인의 믿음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어지는 것으로 나아간 것이죠. 어, 여러분, 이제 이것으로 우리에게 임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그 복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오늘 하루, 우리의 입술을 통해 이 믿음의 고백이 나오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게 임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하십니다. 하나님 그 말씀이 진실하다는 것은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기 때문에 그 고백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여인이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때 주님, 주님의 그 말씀이 진실하시고 하나님, 주님 찬양받으시기 합당하십니다 라는 그 고백들이 우리 가운데 터져 나오게 되는 겁니다. 경험한 자에게서만 터져 나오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경험한 그, 그 사람에게는, 믿음의 그 고백을 가지게 된 그 사람에게는 믿음이 현실과 상황을 뛰어넘게 되는 겁니다. 왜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주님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는, 제가 지금 섬기고 있는 교회의 이름이 믿음으로 사는 교회인데 정말로 믿음으로 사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는 겁니다. 믿음으로 사는 그리스도는 누구냐? 상황, 환경이 점점 더 안 좋아지더라도 내 안에 그 믿음의, 믿음의 고백이 존재해서 내 입술에서 나오는 그 말이 상황이 안 좋아지고 절망이 안 좋아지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그 믿음의 소망의 고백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무엇, 무엇을 보면은 그 사람의 신앙을 볼 수 있는 거냐면 그 입술의 말을 보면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의 성숙이 신앙의 성숙이고 우리가 정말 바꿔야 하는 한 가지가 있다면 말이 달라지길 소망해야 되는 것이죠. 바로 오늘 사르밧 과부의 이 마지막 이 고백처럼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한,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 삶 가운데 나간 우리가 믿음의 고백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 믿음의 고백을 보면 그렇죠. 예수님이 나의 삶의 소망이시고 예수님이 나의 참 구주가 되십니다. 그 고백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믿음의 고백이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찬양 나누기 원하는데요. 살아계신 주. 다들 아시는 찬양이죠? 함께 고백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다 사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이 절 함께 찬양합니다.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아멘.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할렐루야. 예, 주님.
우리 함께 마음을 다해서 주님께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 언젠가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아멘 싸우리라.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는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참된 소망이 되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주님, 그 생명 주셔서 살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오늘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맛보아 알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상황의 그 절망 속에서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맛보아 알게 될 때 그 믿음의 고백, 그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선포하는 입술의 말들을 붙잡으며 오늘 하루 그 하나님을 선포하고 주님 그 하나님 안에서 동행하는 주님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주님, 그 놀라우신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 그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